예봉산 가려고 지금 지하철역에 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봄날입니다. 어제 밤부터 오늘 아침까지 눈이 내렸어요. 눈이 많이 내린다곤 했는데 예보보다는 그렇게 많이 내리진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집에서 보니까 예봉산이랑 검단산에 상고대가 살짝씩 있더라고요. 검단산은 저번에 다녀왔으니 오늘 한번 예봉산으로 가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예봉산까지 조심히 가보겠습니다. 여기 팔당역 나와서 이쪽으로 예봉산 등산로 쪽으로 갑니다. 이 도로 따라 일단 쭉 걸어가면 됩니다. 와, 저기 검단산 저기 상고대 긴 거 너무 멋있다. 팔당역에 나와서 좌측으로 계속 쭉 길 따라 걷다가 보면 여기 예봉산 등산로 강우 레이더 관측소 이정표가 있습니다. 여기서 또 좌측으로 들어가면 됩니다. 굴다리 밑으로 지나갑니다. 이정표가 군데군데 잘 설치되어 있어서 보면서 따라가면 됩니다. 팔당 한강요양원 쪽으로 위로 쭉 올라가요. 스틱을 안 가지고 왔네요. 미끄럽지 않아야 할 텐데 스틱을 안 갖고 와버렸네. 오늘 주말인데 지금 아이 수학학원 보충하러 가서 <laughs> 3시간 안에 빨리 후딱 올랐다 다시 집으로 가야 합니다. <laughs> 에데렐라는 정말 슬픕니다. 시간을 쪼개고 쪼개서 등산을 해야 하니 너무 아쉽습니다.
팔당역 앞에 공영주차장도 있는데 여기 들머리에 조금 몇 대 댈 수 있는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. 예봉산 정상까지는 2km. 저는 오늘 여기 등산로 입구에서 요렇게 예봉산 올라갔다 요렇게 그대로 원점회귀 하겠습니다. 등로는 눈이 거의 다 녹아서 이제는 신지 않아도 됩니다. 여기 예봉산은 예봉산, 적갑산, 운길산 이렇게 종주 산행을 할 수가 있어서 초보자분들이 종주 처음에 하시기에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는 저번에 왔을 때 예봉산, 적갑산, 운길산 이렇게 세산 연계 산행에서 한번 갔었는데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고 괜찮았습니다. 낙엽들 때문에 등로가 엄청 미끄럽습니다. 어떡하지? 스틱을 안 챙겨왔는데. <laughs> 이런 실수를 하다니. 가방을 오늘 바꿔오는 바람에 스틱을 그냥 안 챙겨와 버렸네요. 예봉산 1.43km 남았고 여기서 내려오시는 분도 보니까 다 이제는 신으셨더라고요. 이제는 신어야겠습니다. 예봉산 910m 남았습니다. 여기쯤 오면 상고대가 있을 줄 알았는데 오후가 돼서 그런지 다 녹았나? 보이진 않군요. 구간 바람이 엄청 붑니다. 여기서부터 쭉 이제 계단으로 이어져 있습니다. 드디어 보여주는 조망입니다. 네, 가시거리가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
여기 바람이 엄청 부는데 여기서부터 상고대가 살짝씩 이렇게 펴 있습니다. 와, 여기 능선길부터 바람이 엄청 붑니다. 그래서 지금 막 껴입고 올라가고 있습니다. 바람이 엄청 부네 여기. 와. 아, 밧줄 상고대다. <laughs> 정상은 180m 남았습니다. 아, 여기서부터 상고대가 더 두툼하게 폈습니다. 너무 멋있다. 야, 예봉산 정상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.
있어요. 50m 내로 가까이 가서 획득해보세요.
여기 원래 개방을 해주는데 오늘은 문이 닫혀 있습니다. 내부 사정으로 전망대 개방이 제한될 수 있다는 안내 문구가 여기 있네요. 여기
나 요 둘이 지금 조금 전에 둘이 내려간 거.
예봉산 옛날 정상석 도착했습니다. 예봉산 683m.
맹구가 싼 거야? 너무 싸면 안 좋아. 말라야지.
이야, 저희 집. 네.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.
여기 오뎅도 팔고 있습니다. 2개 5,000원, 1개 3,000원 해서 여기서 먹고 내려가려고요.
요거 이게 간장이 30.
간장을 뿌리고.
맛있어요?
꿀맛이에요.
<laughs> 생각보다 좋은 어묵이에요.
<laughs> 너무 맛있어.
예?
와우. 저기 매점에서 어묵 2개 사 먹고 지금 아까 올라왔던 길로 원점 회귀합니다. 적갑산으로 내려가는 길에 이제 저희 동네가 나오는 길이 있거든요. 적갑산으로 가서 내려가면. 근데 오늘 눈이 와서 제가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길이라 길을 잃어버릴까봐 오늘 그냥 원점 회귀하겠습니다. 오늘 가장 큰 실수, 스틱을 갖고 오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스틱 없이 내려가야 하는데 조심히 안전하게 하산해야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조심히 내려가겠습니다.